안녕, 거기 친구. 새내기 맞죠? 대학생활의 로망은 뭘까요? 청룡탕에서 동기들이랑 사진도 찍고 회광에서 친구들이랑 술도 마시고. 하지만 대학생활에서도 지켜야 할 에티켓이 있습니다. 학교를 다니다 보면 밥을 먹거나 공부를 하거나 친구들과 얘기를 하거나 길을 걷는 어디에서도 에티켓을 지켜야 할 공간은 많습니다. 여러분이 모르고 지나치런 저런 저런 공간에서도 말이죠. 제 말 듣고 있나요? 그런데 이상하게도 대학생인 여러분들 중 정말 기본적인 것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보세요. 여기도 광장 잔디를 밟지 않는다든지, 여기 저기 또 저기 있는 쓰레기들은 쓰레기통, 아, 이곳은 버리지 말라고 써있네요. 거기 친구, 문 닫고 가야지. 남은 커피와 얼음은 따로, 떨어진 휴지는 쓰레기통에 꺼림 꺼림 꺼림. 어때요? 참 쉽죠? 화장실에서 손을 씻고 나올 때는 물을 끄고, 켜진 강의실 불은 끄고 끄고 끄고, 옆 친구 핸드폰도 살포시 꺼줍니다. 어때요? 어렵지 않죠? 아, 수업을 가야 한다고요? 이런, 시간이 부족해서 내가 말은 다 못했지만 지금 말한 것들은 정말 기본적인 것들이죠?
버스는 꼭 집에 갈 때만 타고.
술자리에서는 토하고 마시고 토하지 말고, 공공장소에서는 과도한 애정 표현은 안 되겠죠?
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
Good! 참 쉽죠?